경또야, 여기 자전거 동호회인데 엄청나게 무서운 귀신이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뭐야?
그런데 귀신이 어딨어? 그거 다 거짓말이지 뭐.
귀신이 어디 있겠어?
여기 자전거 동호회 엄청 인기 많아. 이 친구들도 다 이제 귀신 보러 온 친구들이야.
아니.
이 친구들 이제 시작한다. 친구들 간다.
아, 안녕.
안녕 친구들아. 사라졌어. 우리도 한번 귀신 보러 가보자.
우리도 가자.
그래. 아니 근데 귀신이 어딨어? 일단 여기 타볼까? 영차. 우리만 가는 건 아니겠지?
빨리 오세요.
아, 친구들 빨리 와. 혼자 가기 무서워. 우리 사람이 더 필요해. 좀만 더 와야 되는데. <laughs> 잠깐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삼각형대 내리자.
<laughs>
내려 내려. 같이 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안 오네.
자기야.
여기 친구들아 일로 와봐. 아니 되게 많은데? 격대 이쪽으로 가자. 여기 친구들 다 이쪽으로 와줘. <laughs> 친구들아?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아, 저쪽으로 가자 격대야.
저쪽으로. <laughs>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 아, 딱 우리 자리 남았어. 가자. 요. 우리도 이제 귀신을 보러 가는 거야.
고고.
고고. 헛둘 헛둘 헛둘. 아우, 도대체 귀신이 어디 있는 거람? 2시간째 달리고 있는데 귀신은 보이지도 않아.
발이 아플려 그래.
그런데 우리 친구 한 명 어디 갔지?
어?
얘들아, 방을 잡았어. 여기서 좀 쉬다 가자.
그래. 잠도 자자.
아우, 다리가 퉁퉁 부었네. 2시간 동안 쉴 새 없이 달렸더니 아우, 발바닥 아파.
좀 누워야겠어.
아, 여기 왜 누울 수 있는 곳이야? 아이, 와, 이거 봐봐. <laughs> 아우, 침대 완전 좋아. 아, 너무 좋은데? 아, 그런데 알았어, 나 눕고 있는데 아우, 아, 근데 잠이 안 와.
친구야, 너도 누워.
너무 배고파.
어.
얘네도 안 배고픈가? 우리 밥도 안 먹고 열심히 달려왔잖아.
혹시 간식 있어, 너희들?
친구들아, 간식 좀 있니? 아, 근데 아까 올 때 보니까 간식이 저기 편의점 있었어. 편의점.
24시 편의점이다.
저기서 우리 삼각김밥이랑 라면 좀 사가지고 와서 먹자.
와, 맛있겠다. 그래?
아, 배고파. 그런데 누가 갈 거야?
너랑 나랑 갈까?
아니야, 말 꺼낸 사람이 혼자 가야지.
뭐야, 나 무섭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친구들아 같이 가자. 무서우니까.
그래, 같이 가자.
그런데 귀신이 안 보인 거 보니까 귀신 없나 본데? 이거 다 거짓말이었어.
귀신은 무슨, 방도 이렇게 이쁜데.
그러니까 말이야. 이 친구 엄청 강해 보여. 귀신이 나와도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야, 친구들아 빨리 갔다 오자.
어,
어두워졌어.
영차.
어,
자, 목표 편의점으로 가는 거.
가자.
가자, 친구들아 가자.
아차차차차.
근데 이거 자전거가 왜 갔다가 멈췄다가 갔다가 멈췄다 이러지?
약간 고장났나?
그리고 여기 근데 좀 무섭다. 여기 조명이 없다, 이 지역에는.
어, 여기 완전 깜깜해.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어, 같이 가자.
좀 기다리자. 잠깐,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무슨 소리?
어?
어?
잠깐.
뭐지?
경또야, 저거 귀신 아니야? 아, 안돼!
아니!
빨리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도망쳐, 얘들아!
빨리 뒤로 뒤로 뒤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
후진!
저 친구 후진 솜씨가 장난이 아니잖아.
<laughs>
방금 그거 뭐였어?
아니,
얘들아, 귀신 봤지?
나도 봤는데 너도 봤어?
나도 봤어. 그래, 그 귀신은 말이야, 아까 내가 잘 본 건지 모르겠지만 그 눈이 없었어, 눈.
맞아, 눈이 없었지?
그러니까 이 친구도 그러네. 눈알이 없었어 이랬어.
눈알? <laughs>
아니, 검은색이었어 눈이.
어.
아저씨, 이 지역에 귀신 살고 있나요? 자러 갈 시간이야, 얘들아. 아이,
하지만 저희는 방금 귀신을 봤다고요.
맞아요. 귀신 봤다니까요, 진짜. 헛소리 하지 말고 잠이나 자.
아니,
아니 저기요 아저씨. 아니 참, 우리 진짜 귀신 봤다니까 안 믿으시네.
저희 말을 안 믿으시네.
빨리 헛소리 하지 말고 잠이나 자라고.
알겠어요, 잠잘게요.
말이 안 통해. 잠이나 자자. 얘들아 잘해, 자자. 아유, 냠냠냠.
우리는 말을 잘 듣는 친구들이야.
게임 목표 일단 잘해, 자자. 여기 자는 공간이 있네. 아, 냐냐냐냐냐. 친구들아 좋은 꿈 꿔.
발차기.
아, <laughs> 아니요. 발차기 아자. 어우, 냠냠. 어우, 뭐 여기 어디야?
어, 어?
나 왜 안경을 쓰고 있지?
이거 내 꿈이야?
왜 꿈속이야? 어쩐지 내가 안경을 끼고 있어. 이거 봐봐.
어?
갑자기 <laughs> 안경이 껴졌어.
뭐지?
다들 배고파서 그런지 먹는 꿈 꿨나 보다. 맛있는 음식들 뿐이야.
여기 계란도 있고 맛있겠다.
여기 핫케이크도 있고 아까 편의점 가려다가 말았잖아.
우리 다 배고파요.
아니, 어? 뭐야?
뛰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아니 아까 그 귀신이 꿈속에 지금 들어왔나 봐.
아니, 가자!
빨리 도망치자. 조심해. 꿈속이어도 여기 잘못하면은 다시 돌아올 수 없대.
어차.
여기 떨어지면은 꿈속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고 하니까 친구들아 조심해.
절대 떨어지면 안 돼.
어차, 어차. 풍선 조심해 이것도.
풍선.
아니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시간 안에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차.
친구들아 빨리 와. 안돼, 친구 2명 떨어졌어.
어?
격대 우리라도 가자.
아니.
가자 가자. 아, 차차차.
솜사탕 같은 구름을 밟고. 탈출구가 저기 있어. 빨리 가야겠다.
젤리.
젤리를 밟고. 응차. 맛있는 젤리를 다 밟아.
밟아, 밟아.
이거 진짜 꿈 맞지? 너무 생생한데?
어, 다 왔다.
안돼, 저기 친구! 안돼! 도저히 20 몇 초 안에 못 올 것 같은데. 친구야, 미안해. <laughs> 나 먼저 갈게. 영차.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
친구들아 힘내.
저기 친구가 오고 있어. 친구야, 빨리 와. 안돼, 시간이 없어. 7초밖에 없어, 친구야. 안돼. 안돼. <laughs> 다 떨어진다.
어?
친구들이 몸이 산산조각 났고, 그리고 우리 눈이 이상해.
우리 얼굴이 왜 이래?
그리고 나 왜 아직도 안경을 쓰고 있지? 아니네, 여기 친구들도 살아있네.
그런데 누군가 우리를 부르는 것 같아.
그러게 누가 우리를 부르고 있어. 몸이 저절로 움직여.
어디론가 가고 싶어.
가자. 그리고 나 눈이 점점 안 보이려고 그래. 뭐 이상해 뭔가.
어,
밖으로 나가자.
집에 돌아오렴.
귀신이 속삭이고 있어.
난 너무 외로워.
방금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겠지?
뭐지? 나는 맛있는 젤리를 가지고 있단다. 아주 달콤한 젤리를.
젤리 맛있겠다. 금방 그리로 갈게요.
젤리 좋아요.
얘들아, 빨리 젤리 먹으러 가자.
계속 타. 그리고 우리 집에 방문해줘서 고마워.
빨리 갈게요. 그런데 경또야, 나 눈이 이제 점점 안 보이고 있어.
그러게 말이야.
마치 내 발이 스스로 밟고 있는 것 같대. 친구도 저절로 움직이나 봐.
자동으로 가고 있어. 거의 다 왔어. 여기가 우리 집이란다.
맛있는 맛있는 젤리를 주세요.
어,
아, 뭐야, 근데 우리 눈이 왜 이래 진짜?
눈이 무서워.
그리고 나 아직도 왜 안경을, 여기 뭐야 여기? 아니, 이거 저주의 의식에 쓰이는 마법진이 그려져 있어.
우와.
그리고 여기 다이. 아니, 이럴 수가. 이런 무슨 글씨가 써져 있다니.
진짜 귀신의 집 같은데?
이제 내 몸이 막 움직여. 빨리 눈을 찾으러 가야겠어. 우리 눈 찾으러 가자, 경또야.
어.
잠깐 위로 안 올라가. 안돼, 뛰어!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뭐야? 다락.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열쇠를 찾으래.
벌써 어딨어?
얘들아, 빨리 열쇠 찾아.
여기서 열을 수 있어.
여기도 열 수 있어. 열쇠. 열쇠. 있다, 있다, 있다. 갔다. 가자. 여긴가? 좋아. 밖으로 나왔어.
안 돼!
안돼, 무슨 소리야?
아,
<laughs> 이제 5초밖에 안 남았다. 빨리 친구들아 전부 다 나와.
휴.
어떻게 된 거지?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다행이다. 내 눈을 찾았어.
우리 다시 눈으로 돌아왔네?
우리가 성공했어. 밖으로 탈출했어.
그러게. 눈이 더 이상 검은색이 아니야.
그런데 이 안경 도대체 누구 거야? 아까부터 나 이거 아바타에 장착도 안 했는데 안경이 계속 껴져 있어.
<laughs> 똑똑해 보여.
와, 오늘은 좀 모범생 컨셉으로 가야지.
적어도 집에 머무르는 건 참을 수 없어.
그게 무슨 소리야? 빨리 도망치자. 귀신이 있다는 건 사실이었어.
또 봐요.
친구들아 빨리 도망쳐.
<laughs>
도망쳐. 자전거 밟아.